안녕 알루아들, 관리하는 남자 아우라M입니다. 지금 시간이 2시가 넘어가지고 좀 작게 작게 말해야 돼요. 제가 지난주에 여름 준비템 소개를 하면서 뭐 니플 패치, 쿨링 이너, 뭐 땀 억제 패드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, 또 짐 정리를 하다 보니까 계절 상관없이 쓸 수 있는 내돈내산 재구매 중인 관리템들이 또 있더라고요. 오늘은 걔들을 또 짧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첫 번째, 테무 최고의 아이템 투명 힐 프로텍터. 이제 새 신발 신을 때 이거 없으면 살짝 좀 뭔가 불안할 정도. 요즘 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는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해져서 잘 안 쓰는 것 같고, 진짜 많은 분들이 이제 테무 쇼핑을 하시잖아요. 뭐 개인정보가 팔린다 어쩐다 말은 있지만 어차피 이미 팔린 개인정보. 저도 요즘 심심하면 이제 막 테무 앱 켜가지고 1,000원짜리 2,000원짜리 막 이것저것 쇼핑을 하다 보니까 벌써 한 100개 넘게 산 것 같은데, 받아보면 아, 이래서 싸구나. 이게 실제 배송된 거랑 사진이랑 모양은 같은데 뭔가 재질감이나 그런 게 좀 달라요. 이것도 <laughs> 테무에서 한 5,000원인가 주고 산 시계인데 사진에선 되게 퀄리티가 좋았거든요. 근데 진짜 무슨 종이 합판떼기에 엄청 좀 허접합니다. 그래서 테무 아이템 중에 이거 진짜 잘 샀다 했던 게 몇 개 없는데, 그 중에 진짜 와, 이건 진짜 재구매를 여러 번 해도 되겠다 싶을 만큼 좋았던 게 요거예요. 전 새 신발만 신으면 되게 발 뒤꿈치가 잘 까지거든요. 특히 이제 여름 샌들 같은 건 진짜 피할 수 없이 무조건 100% 까지는데, 그냥 일반 밴드를 붙이면 한 거의 한 10분도 못 가서 떨어지고, 되게 막 엄청 크게 나온 특대형 밴드를 붙이면 또 이제 양말 밖으로 이제 좀 삐져나오니까 좀 보기가 안 좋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붙여주고 위에 스티커를 떼잖아요? 그럼 보여요? 일단 투명해서 티가 훨씬 덜 나고, 또 얘가 되게 얇아서 굴곡진 곳에 밀착이 엄청 잘 됩니다. 이미 상처가 나서 스티커 붙이는 게 조금 찝찝하다 하실 때는 밴드를 붙이고 거기 위에다가 얘를 크게 한번 덮어주면 그 밴드가 진짜 안 떨어집니다. 20장에 1,200원대인가 그랬어요. 두 번째, 20만원이 넘지만 진짜 욕 나올 정도로 편한 베개. 시몬스 뷰티레스트 비스코 스프링 베개. 항상 자고 일어나면 뒷골부터 뒷목, 승모근까지 완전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그거 진짜 베개를 찾아 헤맨 지 몇 년이 됐어요. 막 와디즈에서 펀딩하는 거, 그리고 유명한 뭐 이케아, 뭐 인스타 마켓, 뭐 병원에서 추천하는 거, 그리고 이제 글로벌 브랜드에서 선물 받은 것까지 해가지고 지금까지 써본 숙면 베개가 한 10개가 넘는 것 같은데 다들 뭔가 조금씩 불편했거든요. 그러다가 제가 이제 포시즌스 호텔에 호캉스를 갔는데 와, 거기 bedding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제 기준에서 서울 시내 5성급 특급 호텔들 중에 가장 꿀잠 잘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이게 어떤 브랜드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호텔 측에 문의를 했더니 시몬스 뷰티레스트 등급인데 이제 포시즌스용으로 따로 특별 제작을 한 거다. 이제 원하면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매트리스 가격이 한 300, 400 얼마인가 그렇고 베개가 20만 원인 거예요. 그래서 아씨 이거 너무 비싸다. 근데 때마침 현대카드 그 M포인트 몰에 이 뷰티레스트 베개가 올라온 거죠, 반값에. 물론 이제 포시즌스랑 완전 동일한 제품은 아니지만 같은 그 라인 등급이기 때문에 이거 좀 사볼까 해서 사봤는데 역시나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더라. 너무 편합니다. 어떤 자세를 취하던 간에 얘가 조금씩 자연스럽게 내 몸에 맞춰서 이렇게 좀 세팅이 돼요. 그리고 뭔가 막 지지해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편하게 좀 감싸주는 느낌이고 거슬리는 게 단 하나도 없어. 단점이라면 이 촉감이 너무 좋은데 이게 분리가 안 돼. 이 촉감 그대로 베고 싶은데 결국에는 그냥 모던하우스 이런 데서 7,000원짜리 베개 커버 사가지고 씌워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눈이 뻐근하고 피곤하고 충혈까지 됐는데 비싼 인공 눈물로도 해결이 안 된다 싶을 땐 조아제약 시크린뷰. 제가 눈이 원래부터 너무 예민해서 렌즈도 오래 못 꼈고 이제 거기에 라섹에 렌즈 삽입술까지 해버리니까 눈이 정말 예민해져서 조금만 피곤하면 일단 초점이 안 맞고 엄청 뻐근해지고 막 충혈되고 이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원래 이제 아이허브에서 엄청나게 좋은 그 천연으로 만든 안약을 사가지고 넣고 있었는데 여러분 알죠? 제가 좋아하면 단종이 된다. 그 회사가 그 안약 사업을 아예 접어버렸더라고. 그래서 일본 여행 갔을 때 돈키호테에서 그 안약 코너 유명한 거 있잖아요. 걔들도 다 써보고 막 미국에서 직구에서 막 요런 애들도 써보고 국내 약국템들도 써봤는데 제가 써본 모든 점안액들 중에 가장 좋았던 애가 바로 이겁니다. 국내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시크린뷰. 얘 보면 증상이 눈의 피로, 충혈, 가려움, 불쾌감 있을 때 쓰라고 되어 있거든요. 눈가 이제 근육에 도움을 줘서 눈 피로를 좀 낮춰주는 그런 성분도 들어있다고 하고, 또 눈 혈관을 수축시켜서 이제 충혈된 것도 사라지게 하고 약간 또 알러지도 가라앉혀주는 그런 성분도 들어있어서 좀 멀티로 쓸 수 있어요. 지금도 이제 시간이 3시가 거의 다 돼가기 때문에 원래는 눈이 되게 빨개 되는 시간인데 이거 촬영하기 전에 요거 몇 방울 넣으니까 좀 많이 가라앉았다. 근데 막 엄청 새하얗게 바꿔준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좀 많이 완화시켜준다 정도. 그리고 제가 일본 안약도 그렇고 한국 약국템들도 그렇고 눈에 넣자마자 진짜 막 얼음물 부은 것처럼 너무 눈이 막 시려워가지고 오히려 좀 자극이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얘는 그냥 살짝 좀 개운해졌다 정도의 느낌으로 진짜 살짝 쿨링감이 있어서 좀 자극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쓰실 거예요. 다만 이제 자주 넣게 되면 눈 그 혈관 탄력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주의하시고, 요거 말고 대부분 모든 점안액들은 개봉 후 한 달 이내에 쓰셔야 돼요. 이제 세균 번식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렌즈 낀 상태에서 쓰시면 안 됩니다. 네 번째, 죄책감 없는 단백질 간식 랩노쉬 담백 쿠키바. 영양소로만 놓고 보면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요 빼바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, 얘가 당도 없고 단백질도 더 많이 들었는데 가격이 일단 비싸. 그리고 전 이런 간식들을 뭔가 운동 전후에 먹는다기보단 딱 지금 같은 밤늦게 살짝 출출한데 야식을 먹자니 100% 남길 것 같고 또 뭔가 좀 죄책감이 들 때, 그리고 이렇게 새벽까지 일하다 보면 좀 이제 당이 떨어져가지고 아 약간 좀 당이 땡긴다 싶을 때 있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얘를 먹으면 되는데 그냥 당으로 범벅되어 있는 일반 초코바보다도 더 맛있어요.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전 요 쿠키앤크림 맛을 추천드리고, 이거 말고 그냥 동그란 쿠키도 있거든요. 쿠키도 맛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더블 초코, 보통 이제 초코 쿠키, 호불호가 딱 나뉘잖아요. 완전 쫀득꾸덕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, 아니면 완전 바싹 바삭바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 랩노쉬 그 쿠키는 딱 그 중간 정도여가지고 호불호가 안 갈린다. 그래서 그 단백질 쿠키랑 이 단백질 바랑 둘 다 그 단백질 간식 특유의 텁텁한 맛이 0.0001도 없어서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의사 친구가 써보더니 이거 약보다 좋은 것 같아 라고 인정한 콤비타 프로폴리스 알콜프리 팅처. 여러분, 프로폴리스가 다 똑같은 프로폴리스가 아닙니다. 아마 뭐 이제 아나운서, 쇼호스트, 뭐 가수분들, 목 쓰는 직업이신 분들이 이제 프로폴리스를 많이 쓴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나도 한번 따라 사볼까 해서 막 면세점 이런 곳에서 따라 샀다가 이게 대체 왜 좋다는 거지? 이런 경우 다들 있으실 텐데, 대부분 직접적인 뭔가 항생제, 항염 효과가 없는 그냥 물에 프로폴리스 몇 방울 떨어뜨려서 희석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좀 추출물 느낌입니다. 진짜 천연 항생제로서 항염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보려면 플라보노이드 함량, 요 PFL 숫자가 써있는지 안 써있는지 보셔야 됩니다. 저도 처음에 막 그냥 프로폴리스 캔디 이런 거 약국에서 사 먹을 때는 효과 모르겠는데 했는데, 이거를 이제 호주에 사는 친구한테 선물을 받아서 써봤었어요. 이렇게 스포이드로 되어 있고 이렇게 그냥 완전 진한 원액이거든요. 이건 일단 입문용 PFL 15짜리인데 약간 목감기 증상 있을 때 있죠. 아, 목이 좀 뭔가 칼칼하다, 좀 따끔한가, 침 삼킬 때 좀 불편하다 그럴 때 이거 한 스포이드를 그냥 그래서 그 목에 최대한 여기 오랫동안 가둬놓고 조금씩 삼키다 보면, 이게 목이 건강할 때는 그냥 아 맛없다 이 정도인데, 목 컨디션 안 좋은 날 이거 붙잖아요. 그러면 목이 진짜 불나는 것처럼 엄청 따가워요. 뭔가 막 세균을 막 죽여주는 것처럼. 물론 저의 생각입니다. 근데 그렇게 한번 확 따끔따끔해지잖아요. 그래서 하루 정도 놓다 보면 다음날 진짜 목이 말도 안 되게 정상으로 돌아와요. 최근에 이제 온라인 면세점에 이거 콤비타 PFL 지수 조금 더 높은 거 이제 30짜리가 새로 들어왔길래 이제 이탈리아 출국하면서 그거 픽업해 가려고 지금 3병을 사놨는데, 확실히 이게 숫자가 올라가니까 가격이 확 올라가요. PFL 30짜리가 요만한 사이즈 세일 안 하면 한 6만원대 중반이고 세일해도 한 4만원 정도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진짜 호주를 가게 되면 이거 PFL 60짜리가 최고라고 알고 있는데 그 60짜리 한번 사보고 싶어요. 그리고 알루아들이 쓰고 있는 꿀템들 중에 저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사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관리하는 남자가 매력적입니다. 또 봐요.